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입니다. 오늘 출생한 사람은 갑진, 무진, 경신일주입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병자시가 되는군요. 오늘 일간은 경금으로 건강한 금속물질과 같아서 숙살지기라 합니다. 날카롭고 예리한 살기를 띠고 있죠. 적전서에 이르기를 경금은 화로 단련함이 가장 이롭다 했습니다. 특히 경신금 일간들은 토가 많게 되면 매금이 되어서, 즉 크게 묻혀서 완고하고 우매함이, 즉 정말 고집스러움이 두렵게 되지요. 진월은 토왕절이므로 윤토생금되어서 일간이 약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무토가 투출하면 도리어 매금이 우려되지요. 만약 편인이 기신이 되어서 강하게 되면 사람이 궁리는 많고 많은 것을 배우고 계획을 세우지만 본인이 의심이 많고 확신이 부족해요. 해서 매사 유시무종합니다. 시작은 잘하지만 끝을 맺지 못하고 사사불성해서 매사 이루지 못한다 했어요. 총명한 재주를 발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결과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인성이 강하면 체면을 무엇보다도 중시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적극적인 사회생활을 하지 못해요. 돈 버는 재주가 부족하죠. 그래서 식솔들을 고생시키는 사람이 됩니다. 해서 반드시 갑목 편재와 정화 관성이 있게 되면 강한 편인 무토를 제극하고 정화를 도와서, 즉 재생관하게 되면 돈 버는 재주와 명예욕, 실행력이 좋아져서 가정생활도 윤택해지고 자신도 출세하게 됩니다. 팔자를 살펴보면 무토가 투출해서 매금이 우려되죠. 다행히 연간 갑목이 투출해서 왕한 토를 제하여서 경금일간을 구제하게 돼서 길신이 됩니다. 아울러 시에서 정화를 얻으면 귀하게 될 것이죠. 출생시가 매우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